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요즘 AI가 결합된 블록체인 얘기를 정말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그냥 한번 지나가는 섹터 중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와중 AI 프로젝트들의 무서운 성장세를 보고 여러 프로젝트들을 살펴봤는데 가장 한국에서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진행하고 행사까지 주최하는 OPENLEDGER 팀을 만났었고 직접 이전 영상에서 인터뷰도 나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장을 앞두고 있는 오픈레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픈레저는 한마디로 탈중앙화된 AI 인프라를 만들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AI 모델들은 사실상 우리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훈련되는데 보상은 구글이나 오픈 AI 같은 빅테크 기업들만 가져가죠. 오픈레저는 이 구조를 바꾸겠다고 선언합니다. 데이터 기여자는 정당하게 보상을 받고 모델 훈련 과정은 on-chain에서 투명하게 추적되며 결과물은 커뮤니티가 함께 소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사실 오늘날 AI 모델들의 문제는 명확합니다. 데이터 출처가 불분명하고 결과는 블랙박스처럼 불투명하며 때때로 엉뚱한 답변을 내놓는 현상도 있습니다. 결국 모든 수익은 빅테크에게만 돌아가고 데이터 제공자나 일반 사용자들은 아무런 보상도 받지 못합니다. 저는 이 흐름이 계속되면 웹2에서 겪었던 독점 구조가 똑같이 반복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픈레저는 이런 문제를 Proof of Attribution, 즉 기여증명이라는 방식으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누가 어떤 데이터를 기여했는지를 on-chain에 기록하고 그 기여도에 맞춰 공정하게 보상하는 구조를 만든 겁니다. 여기에 데이터넷이라는 탈중앙화 데이터 네트워크, 모델 팩토리라는 no-code 기반의 fine-tuning 도구, 그리고 오픈로라라는 효율적인 모델 운영 시스템 등 구체적인 제품 로드맵을 이미 공개했습니다. 특히 특화 모델 전략이 흥미로웠습니다. GPT-4 같은 범용 모델이 넓고 얕은 지식을 갖고 있다면 오픈레저는 금융, 법률계약, 거버넌스 제안, 개발자 assistant 같은 특정 도메인에 맞춰 깊이 있는 모델을 만드는 방식으로 차별화를 주려고 합니다. 또 상당히 흥미로운 점은 오픈레저가 AI와 블록체인의 결합에 열정적으로 뛰어드는 새로운 세대와 혁신적인 builder들이 한국에서 등장하고 있다는 점에 한국에 대한 깊은 신뢰를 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커뮤니티 이벤트와 meetup을 진행했고 다양한 한국 웹3 쪽과 협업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유저들은 testnet 참여나 데이터 기여 활동에 적극적인 편이라 오픈레저가 수익 지향적인 프로젝트라기보다는 커뮤니티 중심의 프로젝트로 자리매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반영하듯이 한국에서 AI 인프라 및 생태계를 위한 한국 개발자들을 대상으로 70억 규모 AI 투자 및 육성 grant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뉴스 기사도 나와 있는데요. 확실히 한국 개발팀에 많은 관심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투자자와 성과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폴리체인, 볼더레스 같은 대형 VC부터 발라지 스리니바산, 폴리곤의 샌딥 같은 유명 인물까지 참여했습니다. Testnet에서 이미 170만 건 이상의 거래가 일어났고 커뮤니티 회원수는 47만 명, 연결된 지갑 주소는 127만 개가 넘습니다. 이러한 backer와 백그라운드를 뒤에 업고 곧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오픈레저는 AI와 블록체인을 결합하는 프로젝트들 중에서 가장 현실적이고 설득력 있는 접근을 보여주는 팀 중 하나입니다. 아무 프로젝트에서 AI를 붙인다고 해도 제대로 돌아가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오픈레저는 데이터 기여부터 모델 fine-tuning 그리고 에이전트 활용까지 일관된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특히 한국 시장과 커뮤니티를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은 저희 같은 사용자 입장에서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 과제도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이 얼마나 꾸준히 데이터를 기여할지, 또 대형 LLM들이 더 빨리 발전한다면 차별화를 어떻게 유지할지 같은 문제죠. 하지만 투명성, 보상 구조, 커뮤니티 주도라는 측면에서 기존 빅테크 AI와는 완전히 다른 길을 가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정리하자면 오픈레저는 단순히 AI에 코인을 붙인 것이 아니라 탈중앙화된 AI 인프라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앞으로 한국에서 더 많은 meetup이나 이벤트가 열린다면 저도 직접 참여해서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간단하게 오픈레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더 궁금하신 부분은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오픈레저에 대한 이야기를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작성하고 있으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